이 시간에 사모해야 할 은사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 나누기 원합니다. 신앙생활하면서 우리는 은사를 사모하고 은사를 구했을 때가 있을 겁니다. 아, 나는 방언 기도하고 싶다. 나도 어떤 특별한 은사들을 가져서 그래서 하나님 앞에 그런 은사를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면 어떨까라고 하는 생각들을 아마도 한 번씩은 가졌을 줄로 압니다. 어, 오늘 사도 바울은 은사에 대해서 말씀하면서 그 은사를 구하라, 은사를 사모하라 라고 말씀해주고 있는데, 고린도 교회는 참 은사가 풍성했었던 그런 교회였었다. 그래서 오늘 어, 십사 장뿐만 아니라 십이 장에서도 여러 가지 성령의 은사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고, 또 그 성령의 은사에 대해서 말씀하고 난 연후에 오늘 다시 한번 교회를 세우기 위한 하나님 앞에 은사에 대한 바른 어떤 신앙의 역사들을 십사 장에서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고린도전서의 말씀을 보면 특별히 십이 장에서는 성령의 다양한 은사를 말씀하는, 그래서 은사장으로 불리며 여러 가지 은사에 대해서 소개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것은 고린도 교회가 그만한 은사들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고, 또 십삼 장 말씀에서는 그런 은사도 참 중요하지만 그 은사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사랑이다. 사랑을 갖춰야 된다라고 이렇게 교훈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다시 십사 장에서 한 번 더 은사에 대한 어, 올바른 사용, 은사에 대해서 얼, 어, 올바른 모습에 대해서 또한 다시 한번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십사 장 말씀 통해서 우리는 어떻게 은사를 사모하고 또 그 은사를 가지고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나가야 되는가 깨닫고 그 은사, 하나님이 주신 은사를 바르게 선용할 수 있는 그런 은혜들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됩니다. 그런 은사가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서도 바르게 쓰임받을 수 있는 귀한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오늘 말씀 은사에 대한 것을 사도 바울은 누구에게 오늘 해주고 있는 말씀일까요? 오늘 이 말씀을 들어야 되는 등장인물들이 과연 누구인가? 오늘 사도 바울은 어, 바로 그리스도의 사랑을 갖추고 있는 고린도 교회에서도 은사를 사모하는데, 은사를 사모할 때 그 은사를 가지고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이 말씀을 주고 있고, 또한 오늘날 많은 은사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 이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그 은사를 바로 행할 수 있는, 사용할 수 있어야 되는가? 먼저 첫 번째로 오늘 일 절 말씀에서 보니까 사랑을 추구하며, 사랑을 하나님 앞에 간절히 구하고 추구할 수 있는, 그리고 나서 신령한 것을 사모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딱 잘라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사랑이 없으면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랑이 없으면 은사가 아무리 귀하고 아무리 대단한 은사를 가지고 있다라고 할지라도 아무 소용없는 헛된 것이 되어지는, 즉 그래서 은사의 기준은, 은사의 좋고 나쁨의 그 기준은 내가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가, 하나님을 사랑하는가, 교회를 정말로 사랑하고 있는가, 또 성도들을 정말로 사랑하고 있는가, 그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있을 때 은사를 함부로 행하지 아니하고 사랑을 추구하며 바로 행할 수 있는 하나님 앞에 바로 된 은사의 모습을 가질 수 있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십삼 장 말씀에서도 내가 천사의 말을 한다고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그것은 소리나는 구리, 울리는 꽹과리와 같다. 자, 꽹과리 소리가 다른 악기들과 어울렸을 때에는 참 신명난 그런 소리를 만들어줍니다. 그렇지만 이 꽹과리 혼자서 땡땡거리면 그것처럼 시끄러운 소리가 없어요. 바로 오늘 십삼 장에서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꽹과리 소리 같다라고 하는 그 말씀 속에서 우리는 사랑은, 어, 은사는 참 조화가 되어져야 되는데 다른 사람들과 교회와 하나님과 조화될 수 있는 그 조화가 되어질 때 사랑이 없으면 결코 하나 되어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은사의 목적은, 사용하기 위한 목적은 바로 어, 저 교회를 위해서, 바로 사랑하기 위해서 사용되어질 수 있는 그런, 그런 은혜, 은사의 중심은 바로 사랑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은사를 구할 때 하나님, 나에게 어떤 은혜가 필요합니다. 어떤 은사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거기에 반드시 가져야 되는 마음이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런 은사를 사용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런 마음의 자세 있어야 됩니다. 사랑으로 그 은사를 실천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두 번째는 오늘 말씀에서 보니까 은사는 교회와 성도들의 덕을 세우는 은사가 되어져야 된다. 이 절부터 오 절까지 말씀에서 보니까 덕을 세우는 그런 역사에 대해서 말씀해 주는데, 사 절에서는 방언을 말하는 자는 자기 덕을 세우고 예언하는 자는 교회를 덕을 세우, 교회의 덕을 세운다. 그래서 방언하면 아, 그것은 아, 내, 나를 위해서 쓰는 것이구나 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런데 오늘 오 절 말씀에서 보니까 너희가 다 방언하기를 원하지만 또 통역하기를 원해야 된다. 왜냐하면 그것이 곧 덕을, 교회의 덕을, 하나님의 덕을 세우기 위함이다. 성도 여러분, 사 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나를 세우기 위한 덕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기도의 모습을 말씀하는 것이지, 방언이 오직 나만을 위하, 나만의 유익을 위한 것은 결코 아니에요. 그것이 곧 하나님의 역사를 세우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 교회를 세워나갈 수 있는, 그래서 어떤 은사이든지 간에 그 기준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 되어져야 되고, 그 기준은 바로 성령님 교회, 교회가 기준이 되어질 수 있는, 진짜 은사는 나를 세우는 것은 그것은 절대로 하나님이 주시는 은사가 아닐 것입니다. 교회를 세울 수 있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역사를 세울 수 있는 것이, 그것이 진짜 참다운 은사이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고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하나님을 세우기 위해서 힘쓰고 애쓰는 그런 자세, 은사를 받은 자의 믿음의 자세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은사는 질서 있게 사용되어져야 되는 것이 그것이 은사입니다. 오늘 칠 절 말씀에서 보면 혹 피리나 거문고 같이 생명 없는 것이 소리를 낼 때 그 음의 분별이 나타나지 아니하면 이게 피리 부는 것인지 거문고를 타는 것인지 알지 못하는 것이 아니냐. 또 팔 절에서는 나팔이 분명한 소리를 내지 못하면 누가 전투, 전쟁을 준비할 수 있겠느냐. 어떤 합주를 할 때 보면 악기들이 제각기 내야 할 소리들이 들어갈 때가 있는 것을 봅니다. 그때 피리 소리가 나와야 되고 거문고 타는 소리가 나와줘야 되는데, 또 나팔수가 나팔을 불 때 이것은 뭐 일어나라는 나팔인지 잠을 자라는 나팔인지 전쟁하라는 나팔인지 이제는 쉴 때가 되었다는 나팔인지 분명하게 그 소리를 내어줘야 돼요. 그래서 오늘 칠 절에서는 피리나 거문고, 이 나팔이 생명이 없다. 자, 생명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그 소리를 통해서 아름다운 합주를, 아름다운 소리를 만다, 만들어내는 것처럼 성도님은 오늘 칠 절과 팔 절에서 말씀하는 것은 은사도 질서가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질서가 없어서는 바른 어떤 역사나 은혜들을 드러내지 못하는, 어, 제가 어, 교회에서 와서 어떤 분이 뭐 예언하는 그런 은사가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듣고 좀 조용히 한번 어, 그 사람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교회 올 때 보면 그 모습은 참 모든 세상의 걱정 염려를 다 끄집어 가지고 오는, 가방을 그냥 질질 끌고 오는 것 같은, 과연 이게 바른 은사의 모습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가? 또 그 모습도 정결한 모습이 아니라 그냥 어, 막 그냥 살아가는, 막 세상에서 살던 그런 모습 가지고 살아가는 이런 모습을 가진 것을 보고 이것은 바른 것이 결코 아니다. 사람들에게 아무리 칭찬을 받다 할지라도, 사람들이 참 그 은사를 가지고 참 놀랍다라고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바른 은사를 가지고 있다면 질서가 있어야 돼요. 바른 질서가 있어서 그 안에 쓰임 받아야 되는데, 요즘에 많은 사람들이 질서를 모르고 하나님의 어떤 내가 계시를 받아서 성경에 있는 말씀을 내가 깨달아서 그러면서 마치 성경적인 권위를 가지고 말하는 것처럼 그렇게 이야기하는 질서 없어요. 그것은 곧 하나님의 것이 아닌, 하나님은 혼돈하고 공허하던 창조의 그 시대에 질서를 세우고 지금까지 세상 모든 만물을 질서 가운데 운행하셔, 운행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하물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신앙의 생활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질서는 반드시 있어야 되는데, 은사가 질서가 없다면, 은사가 하나님의 뜻에 조금이라도, 정말로 조금이라도 맞지 않는다면 그것은 결코 사단, 하나님의 역사가 아닌 사단의 어떤 놀림, 사단의 쓰임받는 것이다라고 하는 것을 깨달아서 우리 성도님들은 은사 어떻게 오늘 사, 사모하고 사용하라 말씀하고 있습니까? 사랑을 먼저 구하고 교회의 덕, 하나님의 덕, 성도들의 덕을 세울 수 있고, 또한 질서가 있어서 참 아름다움의 모습이 그 은사 가운데 나타나야 됩니다. 은사는 그 모습이 아름다워져야 돼요. 아름다워져야 돼요. 거기에 의문이나 거기에 어떤 속상함이나 거기에 상처가 있는 것이 아니라 아름다움만, 하나님의 그 귀한 향기가 날 수 있는 그런 은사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됩니다. 오늘 말씀 통해서 우리가 얻을 교훈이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가 은사를 사모하되 하나님, 내가 정말로 교회를 하나님을 세울 수 있는 아름다움의 모습이 있는 그것을 통해서 내 삶이 복되고 내 가정이 복되고 내가 정말로 하나님 앞에서나 교회 안에서 아름다움의 모습으로 설 수 있는 그런 은혜 달라고 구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은사를 사모하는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됩니다. 그 은혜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